예, 이거 타고 가겠습니다. 바르셀로나 산츠로 가는 열차입니다. 어, 제가 유레일 패스로 이 바르셀로나 산츠 가는 열차를 어, 예약만 했는데요. 뭔가 이 조용한 자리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Coche en silencio 이쪽으로 해줬습니다. 오, 이런 자리예요. 와. <laughs> 네, 너무 놀랍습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저도 역시 조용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Sabes, pero y hablar, hablar es muy difícil.
아, 오, ok. Uh, ¿por qué piensas la diferencia entre español y catalán? Porque hay mu- muchas diferencias entre español y catalán.
Porque, porque es una- la lengua catalana evoluciona del mismo tronco.
Ajá, ajá.
Gràcies per la seva col·laboració.
Ladies and gentlemen, next station.
Guadalajara Yebes.
예, 드디어 바르셀로나 산츠에 왔습니다. 바르셀로나 산츠입니다. 예, 기분 탓인지 모르겠으나 어, 바르셀로나 제가 제일 최근에 왔을 때 이천십구 년 그때보다 더 세련돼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바르셀로나는 이미 어, 두 번 와봤습니다. 어, 그리고 엄청난 뭐 애정을 가지고 있거나 그렇진 않아서요. 여기는 그냥, 그냥 지나가는 곳, 묵는 곳 그렇게 돼야 될 것 같고, 뭐 일단 새해가 됐으니까 새해 느낌도 약간은 경험해보고자 들렀습니다. 예, 계속해서 여행을 지속하겠습니다. 예, 어, 바르셀로나 여전히 어, 제가 경험했던 거랑 비슷하네요. 이러한 느낌의 거리가 진짜 많습니다. 네, 여기도 아주 예쁜 광경들이 많습니다.
예, 스페인어 하나 또 배웁니다. 짐을 뜻하는 luggage, 이게 어, equipaje 이렇게 하고 아니면 equipaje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있는 것 같네요. 카탈로니아랑 이제 스페인어 이렇게 구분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예, 스페인은 이렇게 영, 에, 뭐 uno, dos, tres, cuatro, cinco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네요. 어, 무슨 오타쿠 컨셉으로 이 바르셀로나 케이에프씨에서 메뉴를 만들었네요. 네, 아름다운 새벽이고요. 네, 바르셀로나에서 이제 계속 북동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기대가 됩니다.